본섭에서 지금 리플레이 코드 파이널 지원 안 될 겁니다. 근데 오피알 계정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에임선도 그러니까 녹화 전용으로 점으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버전이 안 맞을 때, 그러니까 옵챔스와 본섭의 패치 노트가 다를 때 녹화해줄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받았습니다. 와, 아니 이거 봐! 두 번 <laughs> 또 쇼 점착 다 붙이고 정신 나간다니까 진짜. 얘들아 이거 미쳤어 얘. 딜러 화면을 봤잖아요. 아직은 아름다워요. 아직은 볼만해요. 자, 이제 한빈 거 보실게요. 야, 한빈 리플 보고 내가 현타 오더라고. 탱커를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던데? 너무 땀싸움이다. 자, 이제 한빈 시점 보겠습니다. 자, 이러고 죽어요. <laughs> 자, 한타 이겨있어요. 때려요. 죽어요. 반복이에요. 이건 되게 좋았어요. 그 립 텔, 텔, 텔포 예측해가지고 끊는 거. 예. 예, 죽어요 이제. 예. 아니 이러고 있다니까요 그냥. 와, 케이지다. 와, 이제 나의 타임, 쇼타임. 자, 이제 뭔 생각이 들어요? 아, 개노단 메타야. 이건 부정 불가능해. 이거 내가 라쿤 견여서 메타 징징대는 게 아니라 이거, 이거 뭐야 이게. 셔틀이에요. 아니 웃긴 거는 자기가 왜 죽은지도 모른다는 거임. 아니 그 진짜 한빈 선수 요번 메타 때 그냥 발사 폭탄이었어요. 그냥 자살 폭탄이었어. 자살 폭탄. 그냥 앞으로 박아 계속. <laughs> 이게 뭔 씨. <laughs> 이게 뭐하고 있는, 이게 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아, 제발. <laughs> 뭐야 이게. 아, 탱커 도파민 없어요 이 조합에. 그나마 돌파로 궁 끊는 거? 왕 케이지당 <laughs> 이제 행복할 차례. 예. <laughs> 아, 서로 젖꼭지만 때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여러분들 이거 놀랍게도 같은 한타가 아니에요. 그냥 넘기고 있는 거예요.
인베스트먼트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땀냄새 너무 나는데 창문 좀 열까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이거 도구예요, 도구. <laughs> 왕 이겼당. <laughs> 어. <laughs> 이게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laughs> 이거 하루 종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케이지 깔아주고 이제 죽으시면 돼요 한빈님. 여봐요. <laughs> 자, 여기가 진짜 눈물이에요 한빈. 한빈 왕이 개많이 죽었던데. 자, 얘들아 나 준비됐어. 갈게. 간다. 자, 쟤 링 썼다. 심장 썼다. 나 간다. 나 돌파 심장 갈게. 얘들아 하나 둘 셋. 깡. 자, 얘들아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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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어. 자, 얘들아 쟤 스킵 받았어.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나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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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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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나 나 죽었다. <laughs> 아니 씨부레 이게 뭐냐고요. 이게 탱커야 이거? 왜 고기 방패예요?
모든 한타 거의 비슷해. <laughs> 아오, 오우, 이건 좋았다. 네. 근데 이제 똑같아요 이게. 자 얘들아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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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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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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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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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나 죽었다. <laughs> 그니까 이걸 두 시간 동안 했다는 거죠? 맞아요. 그니까 정상적인 게임 중이에요. 한빈 잘하고 있는 중임. 근데 데드 아트하는 느낌이에요. 왜냐, 죽기만 하거든 한타 끝나면. 자, 이것도 웃겨요. 자, 프로퍼가 이거 정리하지 않아. 앞에 갈게 갈게 갈게. 한빈 형 들어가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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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프로퍼. 어? 나 죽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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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죽었다. <laughs> 아니, 라쿤이 탱커만 늘어서 녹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 이 한타를 보세요. 마오가가 돌진 받고 심장 키고 이제 상대 마오가 젖꼭지 때리기. 아주 정신수련이라니까 이거. 어? 야, 우리 에이스 교환. 자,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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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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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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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야, 갈게 나 갈게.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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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나 죽었다. 아니, 힐을 안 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힐 주고 있는 거예요. 힐 주는데 터지는 거예요. 지금 약간 지금 채팅창에서 지금 힐이 안 들어온다는데 힐 주는 중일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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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laughs> 아, 한빈 또 아파요. 한빈 또 아파, 또 아파. 도망갔어 일단. <laughs> 아, 잘 도망갔다 근데. 와, 아니 근데 라쿤 잘했는데 이거. 이거 복제 케이지 피하려고 이제 한빈이 돌파 썼는데 맥스가 맞돌로 끊어주고 초롱이 안으로 집어넣었어. 와, 이거는 라쿤도 잘했다. 아이고. 히히 내편, 히히 케이지당, 히히 행복행. <laughs> 아, 얘 개웃김 이거. 맥스 머리 위에 올라탐. <laughs> 어? 빨렸다. 자 얘들아 교환 보자. 교환 볼게. 간다. 조졌다. <laughs> 어. <laughs> 이거 계속 하는 거야. 이거 계속 하는 거예요 이거.
<laughs> 아씨. 아, 화면에 꽉 차 그냥.
광물이었음 탱님 그만 좀 뒤져요임.
그니까. 근데 이렇게 해야 돼. 이거 언제 끝나냐고? 더 봐야 돼 얘들아. 아직 남았어. 어? 죽을, 죽는 한타는? 근데 그래도 지금 한타가 똑같아 패턴이. <laughs> 이게 아파. <laughs> 왜 한빈 시점 삐디딩 소리밖에 안 나요? 저도 몰라요. 한빈 선수 개인 시점 이게 다예요 여러분들. 내가 이래서 메모장에 썼잖아. 스토커 미쳤다 인정? 자 근데 한빈 리플 보고 현타 왔다. <laughs> 아 내가 진짜 현타 올만하죠? 그러니까 피흡 셔틀, 돌진 셔틀, 케이지 셔틀이에요. 그냥 인간 셔틀이야. 엣지 오브 투모로우 옵지판. <laughs> 저거 설명 좀 해주자면은 엣지 오브 투모로우가 계속 죽어. 계속 죽어요. 그냥 상대 보스 레이드 하는데 죽을 때마다 계속 이 시점으로 다시 돌아와. 죽고 다시 입대 시점으로 돌아오고 죽고 입대 시점으로 돌아오고 계속 이거 반복이거든. 이거의 원인이 뭘까 그 찾는 그 영화예요. 지금 그거잖아. 그냥 이 대회에 참가한 탱커들 박수 받아야 돼요. 한번 뭐 재밌는 탱커 뭐 메타 하나 볼까요 아나? <laughs> 어 이게 뭐 벌써 게임이 다른데요? <laughs> 아 이것도 막 재밌다고 말은 못하겠는데 마우가보다 나은 것 같은. <laughs> 아 진짜 마우가보다 나은 것 같기도. <laughs> 아 맵이 이렇게 넓었나 진짜? 아니 공기가 쾌적해. 맵이 빈 공간이 있어요 맵에 지금. 아니 뭔가 맵이 듬성듬성하잖아. 다 따라다녀가지고. 아 복제 빼고 쫓아가서 복제 부수고. 아 이거 보고 다시 마우가 보자고?
메타는 마우가도 마우가인데 힐 밴, 샷 같은 변수 같은 건 없고 그냥 동계 싸움에 변수 낼만한 게 에코밖에 없어서 더 재미없었는 듯.
<gasps> 어우 숨막혀. 저 대기업 일루전 채널에다가 팔콘 모든 세트가 안 불러져가지고 일부 세트만 다 녹화를 해가지고 선수별로 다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하루에 하나씩 올라올 거거든요. 그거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앞으로도 뭔가 대회 서버랑 현재 그 본 서버랑 밸런스 패치 차이가 났을 때 아마 요게 좀 잘 될 것 같으니까 잘 올려드릴게요. 아 리플 불러지는 게 너무 좋아. 패치 버전 다른데.